제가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태초를 먼저 짚어보면 지난 시간에 창세기 1장 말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텅 빈 공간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빛이 있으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이 말씀대로 빛이 생겨나고 그리고 하늘이 생겨나고 또 바다가 생겨나고 땅이 생겨나고 이것을 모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그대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창조 리스트를 보면은 물, 빛, 하늘, 바다, 땅을 모두 창조하셨는데 이것은 생명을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식물 중에, 그 나무들 중에 생명나무도 있기 때문에 이 생명나무의 목적은 영생을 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열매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도 예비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의 목적 중에 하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동산에 생명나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습니다. 죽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이것을 왜 준비하셨냐? 이것을 놓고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합니다. 성경은 침묵하고 있어요. 왜 하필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만들어서 그것을 따먹으면 죽게 만드셨나? 왜 하나님은 그것을 예비하셨냐? 그냥 생명나무의 열매만 예비하면 되는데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까지 예비하셨냐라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마태복음 25장 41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영원한 불, 곧 지옥은요, 사망은요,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게 아니라 마귀와 그 사자들, 귀신들을 위해서 예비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왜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침묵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사망을 우리에게 예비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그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살면 되는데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반대되는 것, 그것이 악을 말하는 거고, 선과 악을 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도 알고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도 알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잘못 왜곡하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만들었어? 아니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고 죽이는 것을 선택하게 만들었어? 혹은 이것을 잘못된 해석으로 하나님이 기록한 성경 말씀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 잘못 해석하게 되면 이 왜곡된 말씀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되고 착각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창세기 3장 기사라는 거예요. 창세기 3장 기사에서 뱀이 말을 하게 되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냐? 그랬을까요? 모든 나무 열매였나요? 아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걸 교묘하게 딱 두 글자만 바꿔버린 거예요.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왜곡해서 뱀이 미혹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에게 그럴싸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하게 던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바로 이제 지레 겁을 먹고 대답을 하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왜곡된 말씀을 뱀에게 전해들은 여자의 말은 맞을까요? 하나님이 말씀대로 그대로 말했을까요? 대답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 맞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동산 중앙에는 생명나무의 열매도 있었거든요. 생명나무의 열매도 동산 중앙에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도 동산 중앙에 있으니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은 생명나무의 열매도 먹지 말라는 뜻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왜곡을 했다라는 거예요. 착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조금 멀어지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또 여기 열매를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랬어요. 이 만지지도 말라라는 말씀을 이 성경 원어로 보니까 이 닿다, 도달하다, 어디에 이르다라는 뜻으로 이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열매에 닿다, 그 나무에 닿다라는 의미라는 거죠. 그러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뭐가 있다 그랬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거기에 가까이 가지도 않고 도달하지도 않는다라는 거죠. 그곳에 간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생명나무의 열매를 먼저 먹었더라면 영원히 살 수 있는 건데 먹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처음 본 거예요.
하와가 가까이 간 적도 없으니까, 도달한 적이 없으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처음 보니까 어때요? 먹음직스럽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다, 갖고 싶다는 뜻이죠. 어? 신기하게 생겼네? 갖고 싶은데? 이것이 왜 이렇게 됐다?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착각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비슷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차이가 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같은데 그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멀어져 있는 뜻이라는 거죠. 그것이 아담과 하와를 죄를 짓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또 보면은 이렇게 성경 말씀을 왜곡하면 이런 결과가 났는데, 또 보면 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접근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이들이 징벌을 받은 것이다 라고 해요. 그럴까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반대했을까요? 한번 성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뱀이 유혹한 메시지인데, 하나님은 1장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형상과 똑같이 하나님의 모양과 똑같이 우리를 만드셨대요. 하나님과 같이 만드셨대요. 그리고 또 그 다음 앞에 비구절은 어떻죠? 이 온 세상을 하나님 혼자서 통치하셔도 되잖아요. 그런데 그 다스림을 우리에게 위임하셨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이 온 땅을 우리가 모든 만물을 다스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뿐일까요? 그리고 생명나무를 예비하셨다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만 영원히 존재하셨었는데 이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영원한 생명을 예비하셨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과 똑같이 영원한 시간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뿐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굳이 언어로 말하지 않으셔도, 이 음성으로 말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우리 사람과 똑같은 음성으로 대화를 하고 오세요. 아담과 대화하고 아브라함과 대화하고 모세와 대화하고. 그뿐인가요? 이 땅에 하나님은 뭐 하늘에 계신다, 온 우주에 계신다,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사람이 사는 이곳에 여호와 하나님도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장소적으로 우리와 공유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하나님만 계셔야 될 공간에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인가요? 하늘 보좌. 요한계시록 하늘 보좌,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 기록된 하늘 보좌에 하나님만 앉아 계신가요? 어린 양도 앉아 계시고 일곱 영도 있지만 피조물들, 네 생물들과 24보좌가 거기에 함께하고 있어요. 함께 하늘 보좌에서 피조물들과 함께 앉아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보아도 하나님은 하나님과 같이 우리 사람을 하나님과 같이 영화롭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해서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징벌하신 거야. 이건 오해라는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이 징벌하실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과 이만큼 떨어지고 저만큼 떨어지다 보니까 점점 멀어져서 사망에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좀 더 볼까요? 저희가 이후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잖아요. 이 좀 전에 이걸 좀 더 설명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선악을 아는 일. 이거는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치 않으셨어요. 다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원하셨는데 이것만큼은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지 못하게 하길 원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첫 번째 증상이 이거예요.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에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가 동산에 거니시는 소리를 듣자마자 얼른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었다고 말합니다. 이제 선악을 알게 됐잖아요. 그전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대로만 살면 되는데 이제 선악을 알았잖아요. 내가 선악을 알고 내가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잖아요. 오, 여호와께서 오시네. 여호와께서 나에게 화를 내시겠지, 징벌을 내시겠지, 여호와의 낯을 피해야겠다. 이제 선만 아시는 하나님이 필요 없어진 거예요. 선만 알 때는 하나님이 필요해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선악을 알았어요. 선도 있고 악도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선과 악을 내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필요 없죠. 내가 판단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정해준 대로 살 게 아니라 내가 이것은 옳은 거야. 이것은 그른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죠? 자신이 발가벗은 것이 옳지 않아. 나뭇잎으로 가립니다. 나뭇잎으로 이 가리는 게 옳을까요? 계속 나뭇잎을 가리고 살 수 있을까요? 살 수 없으니까 가죽옷을 지어 입혔겠죠. 그렇게는 못 사니까. 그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게 한 이 여자가 옳지 않은 거예요. 판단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이 뱀이 옳지 않은 거예요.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판단하고 선악을 구별하기 시작하면서 뭐가 필요 없죠? 하나님이 필요 없어져요. 하나님이 아니어도 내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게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사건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서가 아니라 그 따먹고자 하는 그 마음가짐을 가진 그 순간이 바로 선악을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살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죠? 그 결과가 죽음이라는 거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죽는 게 아니라 그 선악을 알게 됨으로 그 선악을 알게 된 결과가 결국 죽음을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럼 징벌하셨을까요? 징벌을 한번 볼게요. 징벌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뱀에게, 마귀에게 이런 징벌을 내리십니다. 여자와 네가 원수가 될 거야. 그리고 여자의 후손과 내 후손, 마귀의 후손들, 마귀의 사자들과 원수가 될 거야. 이 결과가 마귀에게, 뱀에게 내린 징벌이래요. 어제도 엊그제도 얘기했지만 뱀에게 내린 징벌인데 우리 사람에게 불리하잖아요. 마귀는 영적 존재니까 마귀 일로 와 때려줄 수도 없어요. 괴롭힐 수가 없어요. 우리는 육의 존재니까. 그런데 마귀는 영적 존재입니다. 이런 마귀의 영적 존재를 우리는 괴롭힐 수 없어요. 그러니까 마귀에게 내려진 징벌치고는 마귀는 속으로 이 여자 나를 고자질했지. 너뿐만 아니라 네 아들의 아들의 아들 모든 인류를 내가 다 저주하고 내가 괴롭힐 거야. 미혹할 거야. 저주할 거야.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이 여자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셔요. 마리아의 뱃속에서. 그러니까 이 징벌은 누구를 위한 거다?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반대되는 대로 살게 된 그들에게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을 먼저 제시해 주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자에게 출산의 고통을 주시죠. 그리고 남자에게, 아담에게 땅의 저주를 내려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 하나님의 창조를 지적했어요. 하나님이 창조한 아담을 돕는 배필로 지어줬잖아요. 배필로 아내를 줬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이 하와를 창조해 줬잖아요. 그런데 그 창조를 지적한 거예요. 그리고 뱀도 하나님이 창조했잖아요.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잖아요. 그 창조를 하와가 지적했어요. 이 창조는 옳지 않아요.
라고 지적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창조의 섭리 중에 하나인 출산과 이 땅의 소산을 이제 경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징벌 내리신 겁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징벌보다는 훈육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들은 이제 평생 수고해야 땅의 소산을 얻게 되고 이 출산의 고통, 임신의 고통을 느끼면서 출산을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제 또 큰 징벌을 내리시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이 생명나무에 가는 길을 두루 도는 불칼로 막아나게 돼요. 막아서게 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을 원치 않는다면 그러면 생명나무의 열매를 없애야죠. 없애면 영원히 못 먹잖아요. 그런데 남겨두셨어요. 그리고 그 생명나무가 요한계시록에 버젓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럼 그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지금은 먹지 않길 원하겠죠. 당연히 원하겠죠. 하지만 기다리신다라는 거예요. 930년을 기다렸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아담이 돌아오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두 개만 넘길게요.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그들의 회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되는 분이잖아요. 빛이 있으라면 빛이 생기고 물과 물이 나뉘어져라면 하늘이 생기고 땅이 드러나면 땅이 생기는 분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그러면 그대로 되나요? 안 되나요? 되죠. 그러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무엇을 기다릴까요? 아담과 하와의 회개를 기다리는 거예요. 930년 동안. 먹는 날에 반드시 죽는다 그랬잖아요. 그날에 반드시 죽는다 그랬어요. 다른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면은 그대로 다 이루어져야 되는데 딱 한 번 그 말씀대로 하지 않으신 게 있어요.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죽었나요? 안 죽었어요. 아담을 안 죽었어요. 오히려 선물을 주셨죠. 가죽옷을 입혔어요. 가죽옷을 입혔다는 것은 가죽옷은 반드시 동물을 죽여서 피부를 벗겨야만 얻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음이 있다고. 대속 죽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동물에게. 아담과 하와를 살리려고.
그래서 그들이 죽음을 마땅한 죄를 지었지만 이렇게 대속 제물로 양을 죽였다고 많은 학자들은 공감을 합니다. 하지만 뭐 어떤 동물을 죽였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죽였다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가죽옷이 아니어도 양털로도 옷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양털로 옷이 만들어져라 이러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누에고치로 옷이 만들어져라 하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양털은요, 5년 동안 이렇게 깎지 않으면 양이 움직이질 못한대요. 그래서 양털을 깎아주는 것은 양에게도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선포했잖아요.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럼 죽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건 못 바꿔요. 근데 아담이 죽어야 되는데, 하와가 죽어야 되는데 그들이 죽지 않아요. 그래서 동물을 죽여서 그 증거로 가죽 옷을 선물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가죽 옷을 선물했다라는 것은 너로 인해서 죽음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회개해야만 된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죽음이 없도록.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과 동떨어진 곳에서 여전히 살고 살아가게 되고 선악을 구별하면서 악도 때로는 선도 선택하겠지만 악도 선택하면서 살다가 930년을 살다가 결국 죽음에 맞이한 게 바로 누구다? 아담이다. 하와는 그거보다 더 빨리 죽었던 것 같아요. 성경은 침묵하고 있지만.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을 자세히 묵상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예비하셨어요. 볼륨 좀 올려주세요. 우리에게 생명을 예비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걸 원하셨어요. 하나님같이 되려고 하는 것 때문에 벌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데 자기 아들까지 내어줄 만큼 사랑하시잖아요. 그런데 우리와 같이 되는 걸 원치 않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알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이 되셨잖아요. 우리와 같이 육신을 입게 됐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걸 원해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해서 징벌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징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심정을 공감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멀어졌을 때 그 결과가 이런 거야. 그러니까 너희 그대로 살지 마. 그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성경에 기록해 나가기 시작하신 거예요. 종들을 사용해서. 그래서 창세기 3장이 기록됐다라는 겁니다. 다른 이유로 기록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온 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이 온 만물을, 온 세상을 우리와 함께 공유하시고 영원한 시간도 함께 공유하시고 영원히 함께 자신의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려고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